안녕하세요. 유성만리 유학의 길을 묻다 진행을 맡은 박혜영입니다. 유성만리 유학의 소리가 멀리까지 울려 퍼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시대마다 국가의 통치 이념이었던 유학, 현대시대의 유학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그리고 또 앞으로 유학은 우리 사회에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유학 전공자, 유교 관련 대표 등 전통 문화와 유교 관련 문화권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대표님들을 모시고 함께 대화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1부에 이어서 2부에 또 상주향교 전교님과 곽희상 사무국장님을 모시고 상주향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멀리까지 시간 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두 분 우리 유성만리 유학의 길을 묻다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전교님.
예, 이상무 인사드립니다. 오늘 유성만리 유학의 길을 걷다 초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또 여러분을 뵙게 돼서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사무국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상주향교 사무국장 곽희상입니다. 오늘 유성만리 유학의 길을 묻다 해서 이상무 상주향교 전교님과 함께 여러분을 뵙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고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저도 두 분 모시게 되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먼저 전교님께서 우리 상주향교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원래 경상도는 경주의 경자와 상주의 상자 앞머리를 따서 경상도라고 호칭을 하게 됐습니다.
네.
요건 고려시대부터 지방에서 유학을 장려하면서 저희들은 992년에 상주향교를 창건하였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년이 넘었다 하겠죠. 그런데 문연에 나오는 기록상으로 봐서는 고려시대 체자가 지은 보한집에 1247년입니다. 정미년 보한집에 상주향교의 재생들이 노래와 시를 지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기록상으로 우리 상주향교는 천년을 넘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향교겠고, 현존하는 대성전은 불행하게도 임란 때 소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1610년 광해년에 중창을 했는데, 여기는 보면은 완전히 중창했다는 그 기록이 있고, 2022년도에 대성전과 동무와 서무가 국가 보물로 지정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상주 향교가 고려 때부터 설립되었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1000년이 넘는 역사를 지니고 있는 우리 상주 향교에 대해서 정말 자부심이 느껴지는데요. 그럼 상주 향교가 어떠한 중요 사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PPT를 준비하신 것 같은데 사진을 보면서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설리 상주향교 전경이 되겠습니다. 주요 사업 및 활동으로는 상주시의 지원을 받은 사업으로서는 석전대제라든가 기도연 행사, 유림지도자 연찬회, 명륜교실 등이 있고, 현재 공모사업으로서 4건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문화재청에서 추진하는 향교 서원 문화재 활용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두 번째로 성균관 유교문화 아카데미 강좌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성균관 사업단에서 문화관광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역시 성균관에서 청소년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특수사업으로서 뭐니뭐니 해도 상주향교에서는 상주시청과 상주향교 공동으로 첫째 효열 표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창장도 우리가 만든 표창장이 아니고 족자에 글을 써서 시인이 글을 짓고 서예가가 글씨를 써서 족자를 만들어서 상주향교 정교 직인과 상주시장의 직인을 공동으로 날인하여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부상으로는 기능 보유자들이 제작한 칠첩 반상기와 제기를 지금 시상을 하고 있는데 금년도 5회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기로연 행사와 학예 발표회인데 18개 강좌를 받는 사회교육원생들 800여 명이 모여서 기로연 행사와 또 학예 발표회를 하고 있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명륜교실은 현재 18개 강좌를 800여 명이 운영을 하고 있으며, 그다음 우리 상주향교에서 전국의 향교를 대상으로 해서 역사문화 학술대회를 개최한 바가 있고, 유교 아카데미는 성균관 유교사업단의 유교 아카데미와 그다음 문화재청 활용사업에서 유교 아카데미 각각 해서 전체 22회를 운영하고 있으며, 성균관 유교사업단에서 문화관광 프로그램으로서 총 금년도 4회 1박 2일 동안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특히 이 문화재청에서 문화재 활용 사업으로는 주제는 상주고 상받음의 향교에서 즐겨보자 이런 주제 하에 크게 이 향교라 하는 이 프로그램인데, 금년도에는 처음으로 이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에 이루어지는 3대가 걸쳐서 1박 2일 숙박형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한 바가 있었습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전통 미풍양속 프로그램에서 뭐 성년례라든가 세책례라든가 그다음에 알묘례라든가 수월례라든가 이런 전통 미풍양속 프로그램, 다음 세 번째 선비문화 정착을 위한 유교 인문학 강좌가 있고, 단오절 전통 민속 체험학교를 운영하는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서 상주향교에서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프로그램이 세책례 책거리가 되겠습니다. 세책례 수호지례 이는 호가 없는 사람들한테 호를 지어주는 예가 되겠지요. 그래서 뭐 이것은 사회교육 활동이 있고, 좌측에는 성년례, 전통 성년식을 하는 장면이 되겠고, 자를 지어서 족자에 써서, 예, 자를 좌측을 내어주고, 그 다음에 중간에는 중간 부분에는 강학하는 모습, 밑에는 뭐 세시풍습에 따른 전통 민속 체험학교, 단오 건너뛰기 등등 이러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또 뭐 그 뒷장에도 실질적으로 활용했는데, 상주향교에서는 특히 매일 아침 6시부터 7시까지 평일에는 1시간 동안 국학기공하고 활인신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장면이 되겠고, 투어놀이라든가 등등 이러한 사업을 하고 있고, 현재 또 뭐니뭐니 해도 지난해에 향교를 전국의 국가문화재를 보유하고 있는 향교가 16개 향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향교를 국회 도서관에서 모여가지고 전국의 향교 16개 향교가 뭐 7개 시도 16개 시군이 되겠습니다만은 이 유네스코 등록을 위한 학술대회를 개최한 것이 가장 큰 의의가 있었고, 특히 작년도에 이어서 금년도에도 78주년 광복절 기념행사를 상주향교를 주축으로 해서 상주시 유림단체 협의회가 뭐 있는 광복절 기념행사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만세 삼창도 하고 뭐 광복절 노래도 부르고 그래서 기념사진 촬영한 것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이 개수관 향교가 되겠습니다. 상주향교가 인근 11개 향교를 관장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전교와 장의 합동연수회를 지난해 12월 20일 날 개최를 했었는데 올해도 막 개최를 할 그러한 생각이 있습니다. 상주향교 중점 핵심 과제로서는 뭐니 뭐니 해도 현재 바라고 있는 전국 향교, 이제 국가문화재 보유하고 있는 16개 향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네스코에 등록을 하는 사업이 되겠고, 또 큰 꿈이 있다면 현대적 전통 유림문화학교를 건립을 해서 자라나는 아이들을 3박 4일 동안 막 향교에 모여서 합숙 교육을 하는 것이 큰 과제라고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상주향교에서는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계시네요. 저도 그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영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이런 사업 중에 사유교육원 사업이 있는데 전교님께서 직접적으로 운영을 하시는지 아니면 따로 운영하시는 원장님이 계시는지요?
저희 상주향교 부설 사회교육원 지난 2013년도에 당시 조세희 전교님이 전교로 계실 때 신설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원장은 조세희 전교님이 맡으시는 것이 아니고 김명희 원장이 새로 취임을 했습니다.
아, 따로 있군요.
예, 김명희 원장은 그 당시 바로 2013년도에 교직에서 교장으로 퇴직을 하시고 바로 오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이후로 교육원 운영에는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됐고, 또 그다음에 사회교육원이 유림으로서는 지향해야 할 많은 과제들을 교육을 하고 있는데, 여기도 역시 젊은 세대의 참석이 조금 부족합니다.
네.
왜냐하면 물론 직장에 있고 하니까 평일날 나와서 교육을 받기가 힘들어서 그렇겠지만은, 또 실질적으로 젊은 분들이 사실은 거기 와서 교육을 받아가지고 경제적인 이득을 취한다면 올 수도 있을 것인데, 그와 같은 것은 없고 정신적인 문제가 걱정되는 거니까 당장 우선 이제 문제가 대두되기 때문에 조금 그런 점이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만은, 현재도 우리 바로 10년을 김명희 원장이 하시고 바로 후임으로는 조재석 역시 교장을 퇴임하신 분이 금년부터 맡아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자꾸 점점 더 발전할 것이고 또 과목도 확충할 걸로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저도 그렇게 되리라 믿습니다. 사무국장님, 아까 그 성령례식 때 자를 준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 자는 누가 지어주는 건가요?
우리 경전반에서 강사로 계시는 선생님들이 이제 지어주시고, 자만 짓는 것이 아니고 자설까지 지어가지고, 예.
아, 선생님들이, 아, 이렇게 부모님들이 짓거나 이런 거 아닌가? 예, 그 자석까지.
그리고 또 서예가를 선정을 해서 서예가가 붓글씨를 쓰고 표구를 내서 아주, 예, 정교 직인을 찍어서, 예, 향교 정교 직인을 찍어서, 예, 의의가 있죠.
아, 예. 아주 이렇게 정식적으로, 예, 의미가 크네요.
큰 아마 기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의미가 크고, 받는 사람은 정말 갑으로 내려도 될 만큼 중요한 뜻깊은 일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정말 바른 인성으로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올바른 성인이 되어가는 길을 걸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럼 현재 그 상주향교 사회교육원에서는 어떠한 교육 내용을 하는지, 또 강사 선정이라든가 교육생 모집이라든가 이런 거 교육원 운영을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요?
예, 현재 사회교육원이 10살이 되었습니다. 금년도 10주년 기념행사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18개 강좌를 800여 명이 지금 수강을 받고 있는데, 월요일 평일 아침 6시부터 7시 되면은 국학기공부터 할인신방하고 같이 해서 1시간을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토요일 날까지 운영을 하기 때문에 아주 중노동인 셈이죠.
네.
그래서 또 강사는 기존 해오던 강사를 선임을 하고, 그 외에 특별한 것이 있으면 새로 선임을 하고, 또 이 사회교육 운영은 경상북도 상주시 보조금으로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회교육원생의 모집에 대해서는 뭐 입소문을 통해 가지고 현재 정착 단계에 있기 때문에 입소문을 통해서 충분히 확보가 되며, 특히 또 금년도에부터 상주향교 이 홈페이지가 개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금년도부터 홈페이지 개설이 되었기 때문에 내년도부터는 아마 이 모집하는데도 훨씬 더 좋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10살이 되었으니 그동안에 굉장히 체계적으로 안정적으로 정착이 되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국적으로 향교마다 재산이 많은 곳도 있고 또 겨우 향사만 이어가는 향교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상주 향교는 어느 쪽인가요?
예, 저희는 대서리 향교지만은 사실은 중소도시입니다.
네.
중소도시라는 이야기는 바꾸어 이야기하면은 농지도 좀 있고 뭐 조그만한 임대하는 건물도 있습니다만은 임대료가 대단히, 임대료라고 이야기하면 곤란하겠지만 약간 대단히 쌉니다.
네. 네.
대도시에는 뭐 어떤 향교는 이야기를 들으면은 임대료만 받아가 1년에 수억 원이 되는 데가 많더라고요. 그건 이제 도시 이야기고, 저희들은 중소도시 조그만하니까 사실 그 받아가지고 운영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사실은 우리 사무국장도 옆에 계시지만은 여도 공무원으로서 뭐 할 거 다 하고 또 자기 전공 분야도 어찌 보면 그 석사학위 받은 논문도 우리 거시기 갖고 갔습니다. 이럴 정도로 열심히 했는데도 겨우 금압이 차비밖에 못 줍니다. 그 정도로 열악한데, 그래도 우리는 요거라도 해도 경상북도 38개 중에서는 중간 정도는 됩니다. 요 정도도 안 되는 향교가 훨씬 더 많습니다.
참 열악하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 그런 이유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성균관대학을 건립할 당시에 심산 선생이 경북 성주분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당시 성균관대 건립 당시에 경상북도에 있는 향교들은 출자할 때 아낌없이 전부 다 냈어요.
예.
그 좀 요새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좀 모자라는 짓이죠. 다 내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재산이 별로 없습니다. 그다음 조금 남은 건 향교재단에 또 묶여 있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운영하기가 대단히 어렵고, 춘추 석전을 제대로 모아서 일회만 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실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성균관 향교 서원 전통문화지원법이 통과가 됐는데 여기도 보면은 애매모호한 점이 많습니다. 3조 3항 보면은 시도단위 중앙정부에서 해야 될 임무하고 9조 2항에 보면은 시도단위 지방정부에서 해야 될 임무가 있는데 여기도 할 수 있다 요래 하면 하는 게 아니고 고려돼 있지만은 시행령에서는 해야 된다로 좀 강제적인 조항이 삽입이 돼야지 시도나 중앙에서 지원을 해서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지. 이거 사실은 조그만한 지원받아가지고는 어렵습니다. 저희들 상주에서는 그래도 자체 조례를 만들어 가지고 현재 향교, 서원 단수해 가지고 약간의 보조를 받고 있습니다. 향사를 운영하는데 그건 위에 보면 앞서가는 일입니다. 지금 지방에서 조례가 제정되어 있는 데는 저희들 경상북도 파가본 게 저희들밖에 없어요. 한 군데 있다 두 군데밖에 없어요.
예.
그 정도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더 노력을 해야 될 것이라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그래도 상주향교에서 이렇게 전통 문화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고 또 활동하시고 지켜주고 계시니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사무국장님께서는 그 상주 지역에도 또 다른 다양한 사회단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다른 단체들과 차별화된 그 상주향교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상주향교는 역사적으로 이미 천년을 지났습니다. 특히 조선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에는 개수관 향교로서 주위 향교를 리드할 수 있는 그런 향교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향교는 아직까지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고 특히 후계 세대에 전승하는 것이 큰 의무라고 하면서 다른 단체와의 차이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전통문화를 오롯이 후계 세대에 전승을 하는 것이 그래도 향교의 책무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 다른 단체와 차별이 되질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열심히 이렇게 전교님 이하 모든 그 교육을 운영하는 여러 선생님들께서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우리 사무국장님의 바람이 꼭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예, 사무국장님께서 그 향교의 실무자로서 가장 힘든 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예, 애로사항이 많고 힘든 일이 많겠지요. 특히 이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뭐 상주향교 원로님이나 장인님들께는 늘 이래 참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컨대 하늘에서 뭉칫돈이 하나 뚝 떨어지면은 막 이러한데 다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질 않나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가장 큰 보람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 상주향교가 보물을 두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성전과 동무와 서무가 보물이 지정이 되었고, 경상도 영주 제명기, 즉 도선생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이 두 점의 보물을 지정할 때 그 고정을 하고 관련 자료를 제공해 드리고 찾아내고 공부해서 급기야 보물을 지정되기까지 노력했는 것이 가장 큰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예.
한 가지 추가하자면은 지난해에 국회 도서관에서 전국 국가문화재를 보유하고 있는 16개 향교가 있는데 그 향교를 대상으로 유네스코에 등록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제가 국회 도서관에서 행사를 할 때 이 사회를 봤었는데, 물론 이제 상주 문경 국회의원 임이자 국회의원을 대회장으로 모셔가지고 16명의 소속 국회의원, 그다음 16개 지방자치단체장, 의회 의원, 의회 의장, 그다음 7개 시 도지사, 이런 관련 자치단체 관련자들을 다 함께 모셔가지고 학술대회를 해서 이 향교가 유네스코에 등록이 되는 것이 급선무인데 아직까지 등록이 안 되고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사무국장 일을 봤었습니다만은 이 마침 우리 이상무 전교님께서 경상북도 전교협의회장으로 당선이 되는 바람에 선정이 되는 바람에 업무가 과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일을 못 보기 때문에 이 유네스코 등록 관련 업무는 경주향교 사무국장으로 부득불 인계를 하고 말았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상주향교로 봐서는 큰 일인데 해야 되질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 추진하시는 사업들이 꼭 진행되어서 그 상주 향교를 태도로 해서 이런 모든 사업들이 전국 향교로 확대되어 나가시기를 기대합니다. <laughs> 혹시 그리고 현재 상주 향교는 유림단체 협의회를 구성해서 이게 전국의 향교 중에서 가장 모범적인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상주 향교가 어떤 방법으로 어떤 비전을 가지고 활동하고 계시는지 우리 전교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방금 이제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현대 유학의 현대화입니다. 유교의 현대화.
네.
이거 과거에 500년 전, 뭐 1000년 전에 했던 거 누차 강조를 해도 그동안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농경사회를 할 때는 이게 가능했거든요. 그 당시 했던 모든 일들이. 그런데 이제는 산업사회를 훨씬 지나서 정보화 사회로 발전하고 보니까 휴대폰 하나면은 뭐 옛날에는 90대 노인이 돌아가시면 도서관 한 게 없어진다는데 도서관 10개 몫도 더 해요. 그만큼 <laughs> 사회가 변했는데 과거 1000년 전에 그 생각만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됩니다. 발전을 해야 되고 또 문호도 완전히 개방을 해야 됩니다. 저희들 향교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들이 보면 그 쓸데없는 짓을 한다 해요. 왜냐하면 저는 맨날 그 모이는 사람들만 모여서 춘추석전을 치렀는데 국장하고 이러는 저희들은 각 읍면 단위로 해가지고 이장들, 새마을 부녀회 회원들 뭐 쭉 초청을 많이 합니다. 초청장을 봉청을 많이 해가지고 도복을 안 입고 와도 좋다. 그 다음에 도복을 제대로 갖춘 사람은 앞에 서고 그냥 아는 사람은 뒤에 서고 기독교 교인이 와도 좋고 농자만 해라 절하는 소리 아니다. 막 이렇게 해서 전 시민이 알 수 있는 향교를 만들어야지 몇몇의 향교가 돼가지고는 안 됩니다. 지금 성균관도 암만 떠들라도 2021년도 그 통계 보니까 유교가 종교다 하고 이야기를 한 사람은 67,700명밖에 안 돼요. 요거 가지고 안 됩니다. 670만 원 돼야지 그래도 정치를 하는 사람들도 신경을 좀 쓰고 표를 인식하지. 우리도 지금 이래 보면은 실질적으로 기초단체 읍면단위, 시군단위에 가서 보면은 전교는 노인회장만큼도 대접을 못 받아요. 대접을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은 왜 그러냐? 시골에는 노인들이 많기 때문에 노인회장을 잘 행정가들이 대접을 해야지 다음 선거에 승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는 완전히 개방해서 누구든지 향교가 그 뭐 안 되지 이래 물으면은 그 양반들 모여가지고 뭐 하는 데라 이런 소리가 아니고 아, 그 공자님을 모시고 있고 가볼 만한 곳이야. 이렇게 이 사회가 발전돼야지 앞으로 유교라는 게 살아남지. 만날 옛날같이 모여가지고 그래 하면은 도태됩니다, 이거.
네.
말로 해가지고 안 돼. 실천이 중요한 거거든.
예.
그래서 나는 요 점을 꼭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그 다양한 사업을 이렇게 추진하고 또 활동을 하시면은 우리 사무국장님의 그 힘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사무국장님은 이러한 사업들을 위해서 어떠한 다짐을 하고 계시는지요?
예, 우리 이상무 전교님께서 늘 강조사항이 살아있는 향교를 만들자 하는 것이 슬로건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무엇보다 상주향교를 역사만 오래되었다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앞으로 현대사회에 맞도록 살아있는 향교를 만들기 위함이 가장 큰 덕목이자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는 유림 자신부터 변모하고 현 시대에 맞는 생활과 함께 이 전통 미풍양속 보존 실천도 중요합니다만은 살아있는 향교를 만들기 위해서는 습합을 하고 같이 잘 전통 예절을 지켜가면서 함께 생활하는 그런 향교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꼭 이루어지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원해 봅니다. 두 분은 우리 이렇게 상주 지역의 유림을 대표하시는 어르신으로서 우리 장차 우리 자라나는 우리 손자 세대, 자녀 세대들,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전교님부터 말씀해 주시죠.
꿈은 커야 됩니다. 젊은이들이 뭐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아, 난 대통령 해볼 거야. 나는 국회의원 할 거야. 이런 꿈, 큰 꿈을 가져야지 우선 앞으로 발전이 있지. 아이고 나는 뭐뭐뭐 할 거라 이러면은 <laughs> 사실은 그것이 없거든요. 그렇다고 꿈은 100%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이루어지도록 노력을 하다 보면은 대통령을 하려고 그랬는데 장관도 할 수 있고 국회의원도 할 수 있고 또 뭐 안 되면 끝에 가서는 상업에 종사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연구 분야에도 종사할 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직종들이 많으니까 꿈은 크게 가지되 자기 능력과 현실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예,
이게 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무국장님은 젊은이들에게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예, 현재 다변화되고 다양화되는 사회에서 그래도 전통문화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향교 사무국장으로서 이러한 전통 미풍양속, 전통문화를 오롯하게 후계 세대에 안전하게 전승할 수 있는 것이 마지막으로 향교의 보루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젊은이들도 전통문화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물론 이 윤리가 최근 사라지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가지고 행동에 모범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젊은이들로 성장을 해주시기를 간절히 희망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우리 이게 젊은이들이 바르게 자라갈 수 있게 하는 건 우리 부모들의 몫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이라도 잘못되어진 것은 바로 고쳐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열심히 우리 젊은 세대들을 잘 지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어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 말씀 오늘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유성만리 유학의 길을 묻다, 예, 상주향교 전교님과 곽희상 사무국장님을 모시고 함께 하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복이 깃드시길 기원드립니다. 진행의 박혜영이었습니다.